015. 내가 괜찮은 사장이 돼가는지 알 수 있는 몇 가지 징조들. 직원들에 대한 기대가 줄어든다. 그들은 나와 다른 삶의 가치, 삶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처럼 일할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나처럼 일하는 사람은 이미 퇴사해서 나처럼 창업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쉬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사라졌다. 조급함과 부지런함으로 절대로 대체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을 배웠다. 건강이나 휴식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경영이다. 그래서 여행과 휴가를 정기적으로 즐긴다. 나보다 어린 사람도 존중하고 리더로 모실 수 있다. 나이가 경험의 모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웠다. 농경시대가 아닌 이상 현대 경험은 축적되어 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찾는 사람이 선배다. 한때 잘나갔던 선배들을 존경하게 됐다. 아무리 그래도 세월이 주는 연륜에서 얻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아직도 수없이 많기 때문이다. 세금 내는 것이 아깝지 않다. 많이 내면 자랑스럽다. 내 세금이 잘 쓰이기 바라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정책과 세금을 사용하는 정당에 투표한다. 진지한 대화를 하는 자리와 사람들이 좋다. 허풍스럽고 왁자지껄하고 시끄러운 소리가 싫어졌다. 차를 마시고 커피를 마시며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친구들 사이에 있는 것이 행복하다. 직원들의 대화에서 듣는다. 더 이상 내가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사장님 한 말씀 혹은 건배사 같은 것을 대우받는다고 느끼지 않는다. 단체 사진의 가운데에 서지 않는다. 고생한 팀원이나 공로가 있는 사람들을 가운데로 보내고 한쪽 끝에 선다. 직원들 전체와 내가 어깨동무하는 느낌으로 서 있게 된다.
성공하면 직원들 공으로 돌리고 실패하면 내가 책임진다. 가장 많은 급여를 받는 자의 당연한 의무이자 책임으로 생각한다. 혼자 밥 먹는 것에 대해 서운해하지 않는다. 사내에서 왕따가 되어도 외로워하지 않는다. 아무도 나를 어려워하지 않고 누구나 나와 함께 식사를 같이 하는 조직이라면 언젠가 모두 함께 밥을 굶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016. 충고를 무시할 때. 경험상 사업가는 충고를 들어야 할 때보다 충고를 무시해야 할 때가 더 많다. 모두 충고라는 명분이 있지만 사실은 참견, 비난, 의견, 잘난 척, 무시도 충고라는 가면을 쓰고 있다. 그래서 사업가들은 고집이 있어야 한다. 이 고집은 자기의 명확한 가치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을 지키겠다는 의지다. 이런 기지를 두고 고집이 세다라며 나쁘게 부른다. 그러나 사업가는 고집 세서 성공한 사람은 있어도 충고를 받을 때마다 의견을 바꾸면서 회사를 키운 사람은 없다. 그래서 귀가 얇은 사람은 사업을 하면 안 된다. 음식점 하나를 해도 고집이 있어야 한다. 자신이 맛이 있다고 생각하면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밀고 나가야 한다. 가족이나 친구를 불러서 맛이 어떤지 물어볼 필요도 없다. 그런 충고들은 듣기 좋은 소리거나 주관적인 관점이다. 그런데 사업가의 고집이 장점으로 나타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다. 일단 분야에 대한 확고한 주관이 있어야 한다. 한 사람의 전문가가 아닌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교차 확인하는 버릇도 있어야 한다. 남의 비난이나 평가에 감정이 상하지 않아야 가능하다. 그러니 고집을 부리기 위해 화를 내는 경우가 생기면 안 된다. 화를 내는 고집은 주변 사람들의 창의성을 말살하기 때문이다.
특히 고집을 부리는 이유가 우월감이 아닌 이성적 판단에 기준해야 한다. 철저하게 현실에 기반을 두고 내가 하고 싶은 그 일을 이루겠다는 생산적 고집이어야 한다. 만약 판단이 틀렸으면 사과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다음에도 고집을 피울 수 있다. 사업적 고집과 개인적 고집은 구분해야 한다. 친구들이 모두 한식당에 가자는데 혼자 중식을 먹겠다고 버티는 것은 고집이 아니라 배려나 사회생활을 모르는 것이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의 충고는 당연히 무시해도 좋다. 예를 들어 그 충고가 나의 가치나 신념에 반하는 경우다. 개인적 가치나 신념과 상충하는 경우 충고를 무시하고 자신의 판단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다. 또한 특정 상황과 관련 없는 충고도 도움이 되지 않거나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다. 이 경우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내린 충고라도 무시하고 자신에게 맞는 솔루션을 찾아야 한다. 충고를 하는 사람이 당신이 신뢰하거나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충고를 무시하고 당신이 신뢰하는 사람의 지도를 구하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충고에 대해 독립적 사고를 가지려면 자기 주관과 고집이 있어야 한다. 이런 고집이 남과 다른 나의 모습을 비로소 구현해낸다. 사업은 남과 내가 다르기 때문에 성공하는 것이다. 사업은 보편적 결정이 아닌 특이 결정이 많다. 그러니 남들의 충고를 귀담아 들으면 그런 특성이 나올 수가 없다. 결국 평균적 결정만 하게 된다. 그래서 당신이 요청하지 않은 모든 충고는 무시해도 좋다. 이것은 경영자의 특권이다. 017. 아내의 절대적 지지를 얻는 법.
회계를 배울 때 자산은 자본과 부채의 합이라고 배운다. 자본이 자산인 것은 알겠는데 부채를 왜 자산이라고 표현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많다. 결국 부채는 빚인데 빚이 자산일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재무상태표에서 자산은 자본 더하기 부채가 될 수 있는 것은 부채가 생산활동에 쓰이기 때문이다. 이것으로 회사 안으로 현금이 유입된다면 이것은 부채라도 자산이 되기 때문이다. 즉, 회사의 자산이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모든 재산을 뜻한다. 그래서 부채도 생산활동을 통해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산으로 받아주는 것이다. 그런데 한 개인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도 이러한 자산은 자본 더하기 부채의 공식이 있다. 개인이 사업을 하려면 금융자본과 정신적 자본이 합쳐진 자본이 있어야 하며 융자금과 배우자의 지지라는 부채 자본이 필요하다. 이것을 공식화하면 개인 사업 자산은 자본 더하기 융자금, 배우자의 지지로 표기된다. 이들 중에 가장 중요한 자본은 정신력 자본과 배우자의 지지다. 이 둘 중에 더 큰 자본이라면 배우자의 지지라고 볼 수 있다. 사업은 아무리 개인이 뛰어난 재능을 보여도 결국 패밀리 비즈니스다. 가족, 특히 배우자의 지지 없이는 사업을 이뤄내기란 절대 쉽지 않다. 나는 특별히 집에서 가정을 돌보는 아내를 둔 남성 사업가 제자들에게는 아내의 지지를 얻기 위해 반드시 세 가지를 하라고 가르친다. 그 첫 번째는 생활비를 정기적으로 일정한 날에 주는 것이다. 사업가를 남편으로 둔 아내들의 가장 큰 불안감은 불규칙한 수입에서 온다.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라는 말은 가장 하지 말아야 할 말이다.
설령 언제든 달라는 대로 줬다 해도 아내의 불안감은 정기적으로 매월 같은 날 받는 것만 못하다. 또한 아내의 입장에서는 남편이 고생하고 노력을 하는 것을 알면서도 매번 청구하듯 요구하는 것에 모멸감을 느낄 수 있다. 심지어 이걸 무슨 문제라고 단어로 딱 잘라 말할 수 없어도 매번 생활비를 받을 때마다 감사와 모멸이 함께 생겨나서 불만이 어디서 생겼는지 그 근원조차 모르는 경우도 있다. 정기적으로 정해진 날 하루도 늦지 않고 생활비가 나가는 순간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두 번째는 아내에게 배당을 주는 일이다. 회사의 명의가 본인에게 있고 아내가 회사에 한 번도 나오지 않아도 아내에게 회사 이익에 배당을 주어야 한다. 아내가 가정을 맡아주었기에 사업에 몰두할 수 있었던 것이고 사업체 자체가 가족의 공동 운명체이기 때문이다. 즉, 아내에게 지분 50%가 있다고 인정해야 한다. 사업의 성장 규모에 따라 해마다 혹은 분기마다 회사 이익의 배당을 아내에게 보내야 한다. 이것은 당사자에게도 좋은 일이다. 그 집안의 자산이라는 것은 회사 통장에 있는 돈이 아니다. 배우자에게 옮겨진 돈이야말로 진정한 그 집안의 자산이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라도 집안의 재산을 늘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매번 이익금을 모두 재투자하면서 사업체만 키우다가 어느 날 위험해지면 다시 바닥을 맛보기도 하기 때문이다. 아내에게 배당을 주는 일이야말로 진정한 리스크 관리다. 동시에 아내를 사업 파트너로 동등하게 인정한다는 의미를 실체적으로 전달할 방법이다. 아내가 사치하지 않는 사람이고 헤어질 이유가 없다면 반드시 배당을 점점 늘려가며 결국 50%까지 줄 것을 권한다.
나머지 50%는 회사에 재투자하든 잉여 자본으로 남기든 마음대로 해도 좋다. 만약에 사업이 다시 어려워지면 그때 아내에게 든 보험을 다시 사용할 수 있기에 서로에게 좋은 일이다. 세 번째는 아내에게 휴가를 주는 일이다. 아이들 키우고 집안 살림을 한다는 것은 사업 못지않은 노동이며 정신적 피로감을 갖는 일이다. 당신이 만약 18년간 한 번도 휴가를 못 가는 직장에 취직해 있다면 어떤 마음일지 상상해 보기 바란다. 더구나 그 일이 어렵다는 표정만 지어도 불량 직원이라는 낙인이라도 붙는다면 붙어 있을 직원이 단 한 명도 없을 것이다. 아이를 키우는 엄마는 아이가 대학에 갈 때까지 단 한 번도 휴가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이다. 내가 말하는 휴가는 가족 휴가는 포함되지 않는다. 주부에게 가족 휴가란 업무의 연장일 뿐이다. 특히 어른들과 함께하는 휴가는 단지 출장 근무일 뿐이다. 아내 혼자 혹은 아내의 친구들, 형제들과 함께 마음껏 쓸 수 있는 휴가를 1년 혹은 분기에 며칠이라도 보내줘야 한다. 아이나 남편의 전화를 받지 않고 하루라도 쉴 수 있는 휴가를 받는 것에 대한 의미는 대단할 수 있다. 남편이 아내의 일을 존중한다는 뜻이고 아내로서만이 아닌 인간으로서 대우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사업가는 자산 중에서 가장 큰 자산인 배우자의 지지를 무한대로 받을 수 있다. 이 자산에 기반을 둘 때 위대한 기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유명한 기업인 뒤에는 그에 걸맞은 아내들이 대부분 존재한다. 설령 아내나 가족의 지지 없이 회사를 키워냈다 한들 무슨 보람이 있겠는가. 사회에서의 어떤 칭찬도 가족의 칭찬을 대신할 수 없다. 세상의 영웅이 되려 하지 말고 가까운 가족에게 먼저 영웅이 되라. 그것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이다.